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오늘은 기대하고 기대했던 바로 그 대구 콘서트 첫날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손꼽아 기다렸던 그 대구 콘서트의 첫 번째 날. 그런데 말이죠. 임영웅 씨가 어제 동성로에서 쇼핑을 하다가 굉장히 많은 팬분들에게 목격이 됐습니다. 대구 그러면 가장 큰 번화가가 동성로 아닙니까? 이 바로 최대 번화가에 임영웅 씨가 나타났으니 눈에 안 띌래 안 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임영웅 씨가 무엇을 했느냐? 쇼핑을 했습니다. 쇼핑 <laughs> 여러분. 지금 임영웅 씨가 이렇게 쇼핑하는 모습, 뭐 에스엔에스, 블로그, 뭐 등등등등의 게시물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우리 임영웅 씨의 모습 여러분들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는지 임영웅 씨가 또 여기서 굉장히 짱구미를 발휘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이었고 또 우리 팬분들 임영웅 씨를 보고 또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도 연출이 됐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와, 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녕하세요. 와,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와, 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자, 임영웅 씨가 지금 쇼핑을 하고 나오는데요. 이미 우리 팬분들이 이 밖에서, 이 문 앞에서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임영웅 씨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비슬로우라는 옷가게에 들어가진 않고 이 문 앞에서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임영웅 씨가 나와요. 나오고 이렇게 팬분들을 목격을 합니다. 자, 목격을 했어요. 깜짝 놀랐죠? 자, 그런데요. 이미 임영웅 씨가 팬들을 목격하기 전에 이 남녀 한 쌍이 걸어가다가 이렇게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인지 이 가게 앞을 바라봅니다. 왜냐면은 이 앞에는 많은 영시대 분들께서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무슨 일인지 딱 바라보고 있고요. 지나가고 임영웅 씨가 이렇게 안경에 마스크까지 끼고 등장했습니다. 나름대로 또 못 알아보게끔 뭔가 이렇게 한 것 같은데 팬분들이 뒤통수만 봐도 알아보고 옆모습만 봐도 알아봅니다. 임영웅 씨가 우리 팬분들을 딱 바라봤죠. 한 손에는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딱 들고 있습니다. 바라보고 많은 팬분들께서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임영웅 씨가 보더니 도망갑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임영웅 씨가 싫어서 도망간 걸까요? 여러분? 팬들이 있는데? 아니죠. 그냥 저는 이 모습 보고 그냥 장난을 쳤다 이렇게 봅니다.
나 잡아봐라 이런 느낌 아닐까 싶어요. 임영웅 씨가 막 이렇게 달리더니 웬만큼 가서 걸음을 멈추더니 손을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팬들에게. 손을 흔들어 주죠. 여러분들 반가워요. 이렇게 손을 흔들어 줍니다. 자, 임영웅 씨의 이런 모습이었어요. 팬분들이 어디 가냐고 막 소리 지르는데 임영웅 씨가 달려가다가 팬분들께 손을 흔들어주고 이렇게 가는 모습입니다. 세 명의 경호원과 두 명의 소속사 관계자 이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임영웅 씨 모습이에요. 한번 다시 보시자면 임영웅 씨 이렇게 나와서, 그쵸? 사람들이 막 여기를 바라보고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무슨 일인지. 그냥 보-, 한번 둘러보다가 딱 마주친 다음에 막 뛰어가는 모습. <laughs> 자, 임영웅 씨의 모습입니다. 손 흔들어주죠. 이렇게 이 상황이요. 임영웅 씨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경호원 셋, 매니저 하나, 리턴즈 친구 한 명, 든든한 장정들과 함께 동성로를 활보했다. 나 영웅이에요 광고했다. 뭘 입어도 멋진 영웅이다. 딱 뛰어가는 폼이 임영웅이다. 이러면서 임영웅 씨가 산 옷이라고 합니다. 이게 임영웅 씨가 산 옷이고요. 대구 콘서트 때 영시티 입고 이 청바지 기대해도 될까요? 대구에서 쇼핑한 이유가 있겠죠? 참고로 이 비슬로우 브랜드는 남성용입니다. 이게 썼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 비슬로우에서도 이렇게 임영웅이라고 사인을 남겼어요. 여기 보면은 사람 이름이 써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이 둥글둥글한 글씨 임영웅 씨 맞죠? 자, 그래서 임영웅 씨가 진짜 대구 동성로에서 이거 옷을 산 게 맞는지 확인해 보니까요. 대구 비슬로우를 치니까 지금 이곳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곳이에요. 자, 임영웅 씨가 헌혈의 집 옆을 막 지나갔거든요. 뛰어갔거든요. 아마도 이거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문을 열고 나와서 임영웅 씨가 이 길로 이렇게 뛰어가는 모습이에요. 이 헌혈의 집 있죠. 이거 통과하고 이렇게 뛰어가는 모습입니다. 동성로 이 길입니다. 이렇게 남성복 매장에서 임영웅 씨가 옷을 샀어요. 갑작스럽게 옷을 산 것 같은데 이 날씨를 예상하지 못했던 것일까요? 어땠던 것일까요? 서울에서도 충분히 쇼핑을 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대구에서 와서 이렇게 쇼핑을 한 임영웅 씨, 아, 아무래도 급하게 이 간편복이 좀 필요했던 모양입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쇼핑하는 모습, 그것도 대구의 최대 번화가인 동성로에서 쇼핑하는 모습이 우리 팬분들에게 포착이 돼서 정말 큰 화제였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임영웅 씨가 이렇게 대구 동성로의 한 식당에서 사인도 있어요. 임영웅 씨가 대구에 오면은 동성로에 와서 이렇게 음식도 먹고 즐기나 봅니다. 임영웅 씨의 이 동성로 목격담 아주 재밌었고요. 우리 대구에 있는 팬분들 오늘 일곱 시 반 이 대구 콘서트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하실 텐데 이 대구에서 오늘 첫 번째 콘서트 너무너무 많은 분들께서 충분히 만끽하고 즐기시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요. 갑자기 이렇게 인터넷 커뮤니티에 임영웅 씨가 알바했던 목록이 이렇게 글이 올라왔어요. 임영웅 씨의 이십 대 했던 알바 목록. 그냥 임영웅 씨 겉모습만 봤을 때는 그냥 귀공자입니다. 비트가 줄줄 나죠. 그런데 임영웅 씨가 정말 많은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한 영상에 임영웅 씨가 자-, 자신이 알바했던 이야기들을 쭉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떤 거 어떤 거 했느냐. 옛날에는 알바 많이 했다. 뭐 아주 기본적인 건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음식 서빙 알바, 공장 알바, 알바몬 출신이라고 합니다. 마트에서 짐 나르는 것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건설 일용직 알바는 제일 힘들었다. 허리가 끊어졌다. 가구 만드는 것도 힘든데 이거는 벽돌을 이만큼이나 가지고 드는 거는 너무 힘들었다. 그리고 카페 알바도 했다. 그리고 보조 출연도 해봤습니다. 임영웅 씨가. 너무 서럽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요. 편의점 알바를 또 가장 재밌게 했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학생 레슨도 했었대요. 노래를 가르치는 걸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가 이 밸런스 월드컵에서 자신의 알바를 했던 것들을 쭉 읊었습니다. 자, 편의점, 음식점 서빙, 화장도구 공장, 마트 짐 나르기, 가구 공장, 카페, 보조 출연, 학생 레슨 등등. 자, 이렇게 많은 알바를 했는데요. 이 년 동안 편의점 알바를 했던 때 모습입니다. <gasps> 너무 말랐어요. 임영웅 씨가. 키는 이렇게 껑충한데 이 몸을 보십시오. 이제 뼈밖에 없죠. 임영웅 씨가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거는 임영웅 씨가 재밌게 만든 영상입니다. 우리 유튜브에 올랐던 영상이고요. 임영광으로 변신했을 때 모습이고요. 카페 알바를 해서 라떼도 잘 만들고, 이거는요. 이거는요. 씨에프의 모습이고요. 자, 이거는요. 밥블레스에서 임영웅 씨가 이렇게 라떼를 만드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라떼 만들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이 우유와 이 커피의 이 비율, 그리고 약간의 이 거품, 우유 거품 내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팬들이 찾아낸 드라마 투캅스의 보조 출연 장면, 임영웅 씨 한눈에 딱 알아보시겠죠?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기 뭐 임영웅 씨입니다. 어떤 여성분과 데이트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이렇게 연출을 했고요. 잠깐 한번 보실까요? 이거 어떤 모습인지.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뿌옇게 흐리게 나옵니다. 우리 팬분들이 이 메인 연기자 말고 임영웅 씨가 잘 나오게끔 확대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네, 임영웅 씨 모습이고요. 어쨌든 무슨 얘기를 하긴 합니다.
어색한 얘기겠지 중얼중얼 하는 거겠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연기를 하고, 아, 앞에 여성분 두 분이 앉아있네요. 그리고 이, 이거는요, 라이브 카페를 다닐 때 모습인데 노래를 부르는 노래 알바를 했을 때 임영웅 씨의 모습이고요. 화장품, 화장도구 제조 공장을 일했을 때의 모습도 있어요. 전국 노래자랑 출전 당시에 그의 직업은 화장도구 제조업. 임영웅 씨 그때 퍼프 만드는 일을 했대요. 퍼프를 찍어서 자른 일을 했는데 화장 도구들이 너무 재밌었어요. 비비크림만 찍어 바르다 파운데이션을 알게 됐고 쉐딩에 눈썹도 그려봤죠. 미스터 트롯 안 나왔으면 아이라인 그리는 것까지 발전할 수 있었어요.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 출전 직전에 했던 것이 바로 화장품 제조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돌 눈화장이 너무 예뻐서 저, 저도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었어요. 하하. 임영웅 씨가 이게 셀프로 헤어하고 메이크업을 했을 때 모습이라고 합니다. 정말 잘했죠. 자연스럽고. 본인의 그 두각되는 모습이 어떤 건지를, 가장 잘 어울리는 모습이 어떤 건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참 대구 영상 보니까 임영웅 씨가 머리를 잘랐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 눈에 가장 익는 게 그 짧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상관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집 가구도 직접 꾸몄던 임영웅, 가구공장 알바했을 때 그 실력이 나오나 이러면서 이게 임영웅 씨가 냉장고에 이 스티커를 한 땀 한 땀 붙였는데요. 이거 진짜 되게 섬세해야지 잘하는 겁니다. 이 스티커 작업이요. 여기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것도 임영웅 씨가 이렇게 뜨지 않게, 들뜨지 않게 야무지게 잘 붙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대구 상하차와 군고구마 장사했을 때 모습들. 이렇게 임영웅 씨의, 자, 저희 눈에는 귀공자지만 이렇게 힘든 때도 있었다. 이런 모습을 보면은 또 네티즌들은 신기한가 봅니다. 임영웅 씨가 정말 젊어서 치열하게 살았구나. 고생했지만 또 이렇게 또 크게 대형 가수가 되어서 이때 고생했을 때 그 서러움들을 싸그리 잊을 수 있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이십 대를 보낸 것 같은 임영웅. 댓글 보십시오. 역시 될 사람은 다르다. 열심히 살았다. 호박고구마 말고 매박고구마가 <laughs> 뭡니까? 매박고구마 팔았으면 대박 났을걸. 참 열심히 살았구나, 내 남편. <laughs> 네. 와, 열심히 살았구나. 셀프 헤어 메이크업 정말 대단하다. 이십 대를 정말 알차게 보냈구나. 대학 다닐 때도 연습벌레로 유명했다던데 지금도 꾸준히 발성 갈고 닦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도 멋지다. 이런 댓글들입니다. 오늘 임영웅 씨의 이 대구 콘서트 더하기 이렇게 지금 커뮤니티에서 임영웅 씨의 그 이십 대 알차게 성실하게 열심히 살았을 때 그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정말로 해피 대구 공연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